설마 설마 했던 일이 역시나 아무리 일론 머스크라도 이 세상 계획한 대로 다 되는 건 아니네요.
I could stick around and get along with you. Hello.
주말에 약속 없이 집에 있으신 분들 저와 함께해요. 어, 지난 화요일 영상에서 테슬라가 인도팀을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재배치 중이라며 어, 이제 인도에서 발 떼는 게 아닌가 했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로이터 통신이 관계자들로부터 받은 정보에 따르면 테슬라가 인도 시장 진출을 끝내 보류하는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인도 정부의 수입세 감면 로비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쳤는데 이 로비 활동의 데드라인을 이월 일일로 설정했었다고 해요. 그러나 최근 비공개 논의에서 결국 수입세 감면 합의에 실패했고 인도 시장 진출을 포기하기로 정했다고 하네요. 앞서 인도팀을 타 지역으로 재발령 중이라는 것도 사실이며 또 쇼룸 서비스 지역을 찾는 것도 이제 중단. 정말 인도와 빠이빠이 하나 봅니다. 인도 사업 라이센스 따고 현지 직원 파견하고 또 알앤디 회의하고 막 쇼룸 후보지 찾아다니고 진짜 근 이, 삼 년 동안 엄청나게 노력했는데 뭐 아쉽다기보다는 좀 아깝다고 해야 할까요? 어찌 다 계획대로 되겠어요. 아직까지 테슬라와 인도 정부 모두 공식 성명을 발표하지 않은 상태라 좀 확실한 거는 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중단 소식이 있었죠. 어, 설마 설마 했는데 결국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거래를 일시 보류한다고 트윗을 통해 밝혔습니다. 자, 물론 일시라고는 하지만 엄청난 상황 반전 아닌가요? 불과 어제만 해도 추가 투자자 찾는 중이라고 막 기사까지 나고 했는데 말이에요. 중단 이후로 머스크는 트위터가 보고한 일 분기 스팸 계정 사용자 비율 오 퍼센트 미만이 사실인지 이를 뒷받침하는 세부 자료를 기다리고 있다고 했는데요. 이걸 받기 전까진 거래 중단이란 건데 받았는데 뭐 미심쩍거나 뭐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러면 완전 중단 갈 수도 있죠. 트위터는 일 분기 재정 리포트에서 스팸 계정 추정치는 샘플 계정 검토를 기반으로 했으며 이 수치가 합리적이라고 믿는다고는 했지만 측정이 독립적으로 검증되지는 않았기에 스팸 계정 수는 더 많을 수 있다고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해당 트윗 두 시간 후 여전히 인수에 전념하고 있다고 뭐 재트윗하긴 했지만 이미 프리마켓에서 전날 대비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량 하락한 트위터 주가 반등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고요. 반면 전날 육백 대 후반에서 뭐 칠백 대 초반까지 떨어졌던 우리 테슬라는 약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확실히 트위터 인수가 테슬라 주가에는 악재로 작용하긴 했나 봐요. 한편 인수합병 거래 중단을 이렇게 또 트윗으로 발표하면서 트위터 관련 공개 발언 시 이사진과 상의하고 회사를 폄하하는 트윗을 작성하지 않기로 동의한 내용에 또 이 아슬아슬한 선을 넘겼습니다. 그래도 이사진은 트위터의 현재 주가보다 높은 이 valuation 때문에 거래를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요. 반대로 거래 실패 시엔 현 트위터 주주들로부터 이번 트윗 때문에 주가가 급락해서 손해를 봤다며 소송을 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거래 불발 더 낮은 거래가 협상, 십억 달러 수수료를 내고 계약 파기 가운데 무엇으로 결정날 거라 생각하시나요? 전 일 번으로 시도는 하지만 결국엔 삼 번? 거의 사월 한 달 내 판매가 멈췄던 기가 상하이지만 일 분기 강력했던 판매가 뒷받침되면서 모델 Y는 중국의 일월부터 사월까지 베스트셀링 프리미엄 SUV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 승용차 협회가 오늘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일월부터 사월까지 중국 내 테슬라 모델 Y 총 판매량은 칠만 오천육백사십일 대로 일 년 전보다 이백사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이 가운데 사월 모델 Y 판매량은 구백육십 대로 전월 대비 구십팔 퍼센트 감소했지만 일월부터 사월을 도합한 총 모델 Y의 판매량은 프리미엄 SUV 판매 일 위를 유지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위인 벤츠 지엘씨보다도 크게 앞지른 수치였죠. 다만 사월 한 달 기간 내에서는 모델 Y도 모델 쓰리도 순위에 들지 못했습니다. 불가피한 일시적 중단이었으니 이건 염두 마시고 그 어마어마했던 일 분기 서프라이즈 실적을 떠올리면서 우리 앞으로를 생각해요. 이번 주말 FSD 베타 프로그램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어, 보통 이 주 간격으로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삼월 중순 이후 약 이 개월 만이에요. 어떠한 기능들이 또 향상됐을지 궁금하네요. 또한 머스크는 다음 달 유월 FSD 베타 사용자가 더 확장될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모두 즐거운 주말 되세요.